네, 안녕하세요. 박영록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같이 좋은 이야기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내용은요, 웃음이 있는 자에게 가난이 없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명언 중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자, 웃음이 있는 자에겐 가난이 없다. 거리를 걸을 때마다 놀라는 일 중에 하나는 지금 도시에 사는 사람들의 표정에 웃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살기가 험악한 세상이라고 하지만 이 세상에서 인간 외에 웃을 수 있는 동물은 없습니다. 흔히 우리가 아는 이야기입니다만 정말 환한 웃음, 그 웃음을 보면서 행복을 느끼고 기쁨을 느끼고 즐거움을 느끼고 할 수 있는 게 정말 사람에게만 주어진 웃음, 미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사실 아무리 어렵고 괴롭던 일들도 몇 년이 지난 후에 돌이켜보면 얼마나 어리석게 느껴지는지 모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지나가고 맙니다. 고통도 환난도 좌절도 실패도 적대감도 분노도 노염도 불만도 가난도 웃으면서 세상을 보면 다 우습게 보입니다. 그래서 웃고 사는 한 결코 가난해지지 않습니다. 100번의 웃음소리보다는 한 번의 웃음소리가 갖는 비밀을 빨리 터득한 사람이 그 인생을 복되게 삽니다. 연약한 사람에게 언제나 슬픔만 있고 위대한 사람에겐 언제나 소망의 웃음만 있습니다. 더 잘 웃는 것이 더 잘 사는 길입니다. 더 잘 웃는 것이 더 잘 믿는 것입니다. 더 잘 웃는 것이 더 큰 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우리의 얼굴에 웃음이 떠나지 않을 때 우리는 부유해집니다. 네, 웃음 바이러스 중에서 이렇게 좋은 글에 올려주신 이 글을 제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사실 정말 이 글을 다시 한번 이렇게 읽고 나서 우리 주위를 한번 둘러봤을 때 정말 잘 웃는 그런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직장에서나 아니면 친구들을 만나거나 그럴 때도 이렇게 오래 자주 만나는 친구인데도 보면은 무표정한 거예요. 그냥 이렇게 만나면 반갑다 막 이렇게 즐거워야 되는데 요즘은 그냥 뭐 무덤덤하게 만나는 것 같아요. 세상이 우리 어릴 때만 해도 웃음이 막 끊이지를 않았거든요. 정말 웃음이 끊이지 않는 그런 시대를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과학이 발달하고 또 경제가 발전됨으로써 우리가 더 행복하게 살 줄 알았는데 첨단의 시대를 살아갈수록 법 자체도 좀 더 까다롭게 되고 또 무겁게 되고 또 걱정거리가 많고 빈부의 차이가 많다 보니까 상대적 그 빈곤감이랄까요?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건지 정말 그 잘 웃을 수 없는 그 웃음이 없는 그런 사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부터도 누구를 만나면 막 이렇게 웃음이 나오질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오랜만이다 뭐 이 정도로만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중에 좀 재밌는 친구가 재밌는 이야기를 했을 때 그때 좀 비로소 웃는 것이지, 그런 어떤 상황이 아니고는 잘 웃는 분위기가 아닌 것 같고, 얼굴 자체가 다 심각하고 뭔가 깊은 생각에 빠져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문득 들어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 웃음에 대한 것을 한번 얘기해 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직장 생활을 하신 분이나 학교에서나, 물론 이 어린이들은 이 걱정이 별로 많이 없기 때문에 많이 웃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 어릴 때보다는 아마 웃음이 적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사회를 알고 학년이 올라갈수록 중학교, 고등학교, 그럼 학내 폭력도 있고, 또 이제 대학을 가기 위해서 입시 공부도 해야 돼. 막 이렇게 치열한 삶을 살다 보니까 학생 때도 치열하고 사회에 나와서도 치열하고 가정생활에서도 치열하고, 우리의 삶이 정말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 돈을 벌고 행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도 하고 출세도 하고 권력도 가지고 뭐 이렇게 하려고 그러는데, 그 과정이 또 그러다 보면 올바르지 않고, 또 올바르더라도 그 경쟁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웃음기가 사라지고. 그래서 여러분 항상 웃음이나 즐거움은 가만히 있는데 누가 갖다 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내 스스로 웃음을 찾아서 웃으려고 노력을 하고, 또 즐거운 생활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누구를 만나더라도 즐겁게 얘기를 하고 즐거운 표정으로, 웃는 표정으로 얘기하는 그런 습관을 길러보는 게 어떤가. 그렇게 노력해 가지 않으면 정말 우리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이 웃음의 특권이 사라질 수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특히나 경제도 어렵고 정치도 어렵고 모두가 어려운 상황에서 코로나도 우리가 거쳐왔고, 여러 가지 악재가 겹치고 겹치고 세계적으로 또 지진이 또 나서 우울한 그런 소식들이 들려오곤 합니다. 그래서 그럴수록 우리가 좀 더 웃을 수 있는 일을 좀 찾고 웃는 사회가 돼야 되지 않겠나. 우리 TV에서도 이제 코미디 프로도 지금 없어지고 이렇게 웃을 수 있는 일이 자꾸 없어지는 자체가 너무나 안타깝고, 우리가 웃음을 찾아서 뭔가 정치하시는 분들이나 사회를 리드하시는 분들이나 우리 사회를 이끌고 가시는 분들이 항상 웃음이 넘치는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겁게 혼자라도 이렇게 웃어보고 웃을 수 있는 기회를 자주 이렇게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웃으면서 밝은 표정으로 웃을 때는 정말 몸에서 치료물질이 나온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만나서 기분 좋은 사람이 있잖아요. 기분 좋은 사람은 또 좋은 기운을 또 주기 때문에 그 자체가 마음의 치료도 되고 건강에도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즐겁거나 좋거나 무엇을 보거나 무슨 냄새를 맡았거나 음식을 먹었을 때 기분이 좋거나 즐거우면 건강해질 수 있다. 건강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공감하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다시 한번 웃는 사회, 웃는 나 자신을 위해서 여러분 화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